한 잔씩. 자, 다 같이 일단 이게 돌림 노래로 가야 되나? 자, 일단 여기부터 일 건배. 건배. 어. 단골 고마워요.
네, 저희도 감사해요.
네 번째. 가을에 또 한 번 와야지. 가을에 단풍.
그쵸, 와야죠.
단풍 못 봤잖아. 건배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 집에서 메이드된
응. 맛있네.
아, 나온다.
나온다, 나온다.
어, 기가 막혀요.
<laughs> 기가 막혀.
우리 단골들
오! 연기 나오는 것 봐.
잔치랑 친해지기. 자, 오리 육포입니다.
이거 눈을 떼서는 안 되는 거네.
음, 그냥 타버려.
그쵸? 뭐야? 다 구웠어? 너네
음.
사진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
되지?
아, 아, 또, 또.
우리 단골 게스트가 네 번째 오신 단골 게스트가 올 때마다 끓이는 뱅쇼입니다.
네.
오늘 또,
또 맛깔나게 끓여 보았지요.
아, 그래요? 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마십시다.
네.
돼지김치찌개. 그게 가수 많이. 그냥 나 너한테 묻혀서 잘하는 척 해야겠다.
잘해.
아침입니다. 게스트들이 아직 다 일어나지 않았는데 밭에 있는 산초나무에 산초 열매를 따고 있습니다. 이 산초는 폐에 좋은 건데 밭에 딱 두 그루가 오래된 산초나무가 있습니다. 양이 적지가 않은데 두 그루지만 지금 따고 있습니다.
제가 산초를 따고 있으니까 저희 게스트 분들이 일어나 가지고 도와주러 나오셨습니다. 우리 단골 게스트, 네 번째 오신 단골 게스트입니다. 진, 예.
안녕하세요. 또 인사드리네요.
지난번까지는 계속 혼자 와서 외롭다고 막 투덜거리시더니 이번에는 남자친구들을 대동하고 왔습니다. 아, 청춘은 그래서 즐거워.
즐거워요.
그래요? 또 뭐 하는 거니? 아침부터 뭐 해요?
모닥불이 불타길래 불타오르는 걸 춤으로 표현하고 있...
불타. 양이 적지가 않습니다. 양이 많아요. 자, 가세요.
오, 그러게. 네, 이름 주시.
집으로 갑시다. 세 그루의 호두나무를 심었는데요. 어, 딱 한 그루가 살아남았습니다. 이 나무가 앞으로 어떻게 자랄지 궁금하네요. 쑥불 피면은 쑥연기가 아침에 너무 상쾌하잖아.
응.
적당히 가져와요. 연기 잠깐 피게.
네.
코스모스 한들한들. 자, 잘들 주무셨나요?
네, 잘 잤어요.
어, 고잔들은 좀 조심해서 다뤄줘. 그건 소주잔 어제 쓰면 안 되는 거거든. 그 에티오피아 커피잔이에요. 한국에선 구할 수도 없어. 자, 잘 잤어요? 네. 아무리 남친이지만 남친 핸드폰을 왜 들고 가?
아, 이게 습관인가 봐.
습관이야. 조심해. 음, 잘 가고, 예, 건강하게 잘 지내요.
네. 네, 아, 너무 잘 먹어갑니다. 좋았어요.
와!